유월 이십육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교회 나가셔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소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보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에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함이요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참 어제 복음송을 올려드렸는데요. 저작권 문제로 인해 음소거가 되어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은혜가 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찬양을 검색하셔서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시편 이십이 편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 같다고 느끼며 탄식하던 다윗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생각하고 기억하더니 오늘 완전히 바뀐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탄식하며 푸념을 늘어놓던 다윗이 찬양하는 다윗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는 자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지 몇 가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어제 말씀과 완전히 분위기가 다르죠. 탄식과 한숨이 아닌 오늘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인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찬양합니다. 그리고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며 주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경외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찬양과 영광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경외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찬송을 흥얼거려 보십시오. 설거지하면서도 찬양하고, 길을 가면서도 찬양하고, 운전하면서도 찬양하고, 집에서 쉴 때도 씨디라도 틀어놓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 마음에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삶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어떻게 해서 다윗이 갑자기 이렇게 탄식에서 찬양으로 바뀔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다른 게 없었죠. 뭐 상황이 바뀌거나 환경이 바뀌거나 그런 게 없었거든요. 단지 다윗이 잘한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지금까지 어떻게 행하셨나, 하나님을 다시 묵상하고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입술의 고백이 바뀌는 거예요. 마음이 바뀌고 느끼는 감정마저도 바뀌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최고의 분위기 전환은 어디 나가는 것보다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최고의 양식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을 더 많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그 얼굴을 숨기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부르짖을 때 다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어제 일 절 말씀에 한탄과 완전히 반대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자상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분이십니다.
기도하실 때 그 좋으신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오. 믿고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더 힘있어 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이러신데 오늘 우리는 어떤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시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요즘 애들은 학교에서 좀 가난하거나 가난해서 옷을 잘 못 입거나 그러면 같이 안 놀아주고 왕따 시킨다고 합니다. 부모가 헤어져서 한쪽 부모님과 살고 있는 아이들이 있으면 안 그래도 힘든데 긍휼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조롱하고 놀리고 괴롭힌다고 합니다. 이렇게 곤고한 자를 멸시하고 싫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성숙하다는 게 뭡니까? 멸시하고 멀리하고 싫어하는 게 아니라 공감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게 성숙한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그 얼굴을 숨기지 않는다, 외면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떻습니까? 혹시나 그 마음과 힘듦을 알면서도 애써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우리의 가족 가운데 남편이 요즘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스트레스와 걱정이 많다는 걸 알면서도 혹 외면하진 않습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위로를 받고 싶어 한다는 걸 알면서도 모르는 척 외면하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마음이 힘든지 어려운지 알면서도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보단 공부라는 목적 때문에 애써 눈을 감아버리진 않습니까? 성도들의 고통 아는데 나도 먹기, 먹고 살기 바쁜데 라는 핑계로 외면하진 않습니까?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내 눈에 보여주셨고 내 마음에 느끼게 해주셨다면 애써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분량만큼 함께 공감해 주려고 노력하시고 관심을 가져주려고 노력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알면서도 많이 외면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 특별히 기도하시고 오늘은 외면이 아닌 공감으로 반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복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속한 교회에 가셔서 오늘도 참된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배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월 한 달 동안도 지켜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유월의 마지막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큐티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